하나님의 교회 안디옥 교회가 그렇게 든든히 서가는 모습 오늘 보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마나 흐뭇해하실까요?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특히 지금 이방인들로만 구성된 교회 아닙니까? 그 헬라인들만 그 안디옥 교회, 안디옥 사람들, 그 이방 사람들만 주축이 돼서 이루어진 교회, 이런 교회가 세워졌다는 얘기를 예루살렘 교회에서 듣고 바나바와 사울을 투입시켰죠. 바나바가 원처 갖고 그리고 사울을 불러서 함께 동역하자. 왜냐하면 그 이방인들이 이 구약에 대해서 전혀 지금 문외한입니다. 여러분 전혀 알지 못하는 상황이고요. 기껏해야 몇 명 사람들이 구약 성경을 좀 읽어봤던 사람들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구약을 예수님의 이야기로 연결시키는 것은 참 힘듭니다. 그죠? 그래서 바나바와 사울이 구약에 능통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열심히 가르쳤습니다. 가르치고 비로소 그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열심히 가르치니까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우리 섬길교회도 여러분 열심히 가르쳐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 그것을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다른 일 하지 말고 그걸 집중해야겠죠. 오늘 바나바와 사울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또 따로 세워서 오늘 성령이 주도하심으로, 사람들이 주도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누가 주도하셨다고요? 성령님이 주도하셨어요. 교회는 여러분 성령님이 주도하셔야겠죠. 예. 여러분 좀 보십시오. 여기 바나바와 있고, 그리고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루기오라는 사람이 있고, 마나엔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나머지 사람들, 지금 리게르라는 시몬, 이 사람도 사실 많은 이야기는 없습니다. 구레네 사람 루기오, 이 사람은 아마 많은 그 학자들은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졌던 그 구레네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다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정확하게 몰라요. 이 구레네 사람 루기오, 그리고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헤롯의 젖동생, 여러분 지금 헤롯 왕가의 지금 사람이 지금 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나바는 혹시 혼자 뭐 다 독재하면서 뭐 하나요? 안 하죠, 여러분. 지금 다 함께하는 것이고요. 함께하는 사람들이 지금 5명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아야 5명 너무 많다. 그 중에 2명 떼내라 라고 하신 것이죠. 그리고 남은 사람은 3사람입니다. 시몬과 루기오와 마나엔, 이 3사람을 남겨놓고 2사람은 다른 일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교회를 세우시고 너무 커지는 걸 하나님께서 경계하십니다. 예루살렘 교회도 너무 커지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흩으셨잖아요. 뭐 이렇게 오래 가지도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요, 바로 흩으셨어요. 그죠? 바로 사도들을 다 뿔뿔이 흩으셨어요. 집사들을 다 뿔뿔이 흩으셨어요.
반면에 여러분 오늘 안디옥 교회도 어느 정도 이제 5명의 교회 리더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좀 큰 교회가 된 거죠. 큰 교회가 됐는데 이 교회가 오늘 이제 더 이상 안 된다. 빨리 흩어라. 흩어라. 근데 여러분 자진해서 흩트는 게 좋습니까? 하나님의 이렇게 시련을 주셔서 흩트는 게 좋습니까? 자진해서 흩트는 게, 성령의 인도하심 받아서 자진해서 흩트는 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죠? 아멘. 예, 아멘. 아멘 하셔야 됩니다. 아멘. 만약 자진해서 흩으지 않으시면 어떻게 하시죠? 예, 강제로 흩으십니다. <laughs> 아멘. 예, 그들이 정말 성령 충만했던 것 같아요. 바나바와 사울이 열심히 가르친 결과예요. 그죠? 예, 성경 말씀을 잘 가르친 결과예요. 얼마나 잘 가르쳤겠습니까? 베드로보다 뭐 다른 사도들보다 이 바나바와 사울은 열심히 가르쳤어요. 그리고 성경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았어요. 그러니까 잘 가르쳤죠. 그러니까 그들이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는 성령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금식하고 기도하고 두 사람을 안수하여 보냅니다. 지금 담임 목사하고 좀 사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사울 같은 경우에 지금 사람들 기독교인들을 핍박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죠? 예. 또 젖동생 마나엔, 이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여러분 지금 나라 팔아먹은 사람 아닙니까? 그죠? 예. 로마에 딱 들러붙어 가지고 붙어서 열심히 나라를 팔아먹었던 사람이 지금 헤롯인데, 헤롯의 왕가의 마나엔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 내려놓고 구레네 사람 루기오, 이방인이에요 완전히. 그리고 시몬, 이런 이름 없는 사람까지도 다 남겨놓고 중요한 사람, 교회에서 정말 중요한 사람, 가서 선교 나가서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 충분히 그럴 능력이 있는 사람들 내보내는 것, 내보내는 것이 교회의 목적입니다. 성도들이 온전해지면, 어느 정도 온전해지면, 그러면 우리는 사람들을 파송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아멘. 파송하지 않고 계속 그냥 있으니까 교회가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뭐 이상해지지 않는 교회도 있겠지만, 이상해지는 교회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교회 성도들이 온전케 되었으면 그 온전케 된 사람들을 흩트는 일, 그것이 복음 전하는 데에 하나님 원하시는 방법임을 여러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서 내려가 구브로로 가는 모습을 보죠. 여기 구브로라는 지역은 여러분 바나바의 고향이에요. 고향. 자기 고향 땅으로 간 것입니다. 고향 땅에 가서 복음 전하고 싶은 마음이 아마 이 바나바 마음속에 굉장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바나바가 있는 고향인 이 구브로의 지역에 가서 바보라는 섬에 가서 바보에 이르렀는데 그 섬에 온 섬 가운데 지나서 바보에 이르렀는데 예수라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 마술사를 만납니다. 그리고 총독 서기오 바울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이 바예수가 계속 방해하는 모습을 보죠. 이 마술사들이 계속 방해하는 모습을 봅니다. 바울이 성령이 충만해서 그를 주목하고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예. 그리고 마귀짓 하는 분들이 있지요. 예. 특히 이 총독 옆에서 계속 막 이상한 얘기를 하면서 총독을 어떻게든 그 권력자들 옆에서 딱 들러붙어 가지고 자기 이득 취하려는 이 거짓 선지자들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들 경계해야겠죠? 경계해야 됩니다. 이거 경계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딱 복음 전하는데 딱 방해하고 들잖아요. 지금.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맹인이 되게 하여서 어둡게 되는 모습을 보죠. 그런 모습을 보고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침을 놀랍게 여기니라 라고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나 바나바나 사실 딱 그 지역에 가서 가장 높은 사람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 이제 그의 전도 1차 전도의 목적이었습니다. 가서 제일 높은 사람 전하면 그 당시 여러분 제일 높은 사람을 개종시키면 여러분 밑에 있는 사람은 다 어떻게 될까요? 예, 같이 개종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전략적으로 제일 높은 사람. 근데 제일 높은 사람이 여러분 개종이 되기 쉬울까요? 권력자들이 여러분 예수 믿고 돌아오는 게 쉬울까요? 절대 어려워요, 여러분. 그걸 여러분 바나바와 바울이 알아요. 이제 1차 전도여행 통해서 아, 높은 사람이 예수 믿기가 참 힘들구나. 부자 되기가, 부자가 여러분 천국 가는 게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구나 라는 것을 알게 돼요. 알게 돼요. 그리고 낮은 자들, 어려운 자들, 그런 또 회당에 가서도 여러분 회당에 높은 사람들이 여러분 예수님 믿으려고 합니까? 안 해요. 안 해요. 막 쫓아다니고 막 이런 것들이 1차, 2차, 3차 전도여행 통해서 계속 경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끊임없이 전하는 것, 여러분 이게 이 전도여행의 목적이죠. 우리 13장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죠. 이들은 바나바와 사울은요 랍비였어요. 랍비. 유대교 입장에서는 그들은 선생이었어요. 선생. 그 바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굉장히 높은 위치의 랍비의 수제자였죠. 가말리엘의 문화의 제일 수제자였습니다. 그냥 랍비 중에 랍비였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그 바리새인 밑에서 수제자로 키워졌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유대교에 딱 갔을 때 여러분 바울이 여러분 랍비로서 간 거죠. 랍비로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그 회당에서 얻는 모습을 보죠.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랍비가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일어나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동안 있었던 그 구약의 이야기를 아주 짤막하게 기록된 말씀들을 요약하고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좀 하라. 똑같은 말씀 좀 또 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또 많이 쫓아와서 바나바와 이 바울을 따르는 모습을 보죠. 처음에 여러분 시작되는 여러분 바나바가 앞에 바나바와 바울이었는데 이제 그 회당에서 설교를 한 이후부터 바울과 바나바로 이렇게 사도행전은 바꿔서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오히려 지금 두각을 나타내면서 리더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죠. 바나바와 바울, 바울과 바나바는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 14절, 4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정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아니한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회당에 가서 먼저 복음을 전했고요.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반박하고 막 비난하니까 이제 누구에게로 간다고요? 이방인에게로 전한다.
먼저 첫째는 너희들에게 전하지만 너희들이 거부했기에 이제 두 번째는 이방인에게 갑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제자들을 파송시키시면서 만약 받아들이지 않으면 딱 먼지 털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고 딴 집으로 가라 라는 거죠. 아멘. 여러분 그 성에 있지 말고 다음 성으로 가라. 먼지 탁 털면서 그걸 증거로 삼아라. 그 먼지를 증거로 삼아라. 분명히 여기서 전했다. 분명히 전했는데 너희들이 받아들이지 않은 거야. 누구 책임이에요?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 책임이죠. 우리 책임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죠? 우리는 분명히 전했어요. 이게 여러분 우리 복음 전하는 자의 모습이에요. 아멘. 뭐 구걸하려고 우리가 막 복음 전하나요? 아니죠. 뭐 구걸하듯이 우리가 막 다 정해서 아니에요, 여러분. 들을 자 있는 자는 듣는 거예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럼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또 담대하게 들을 자 있는 자에게, 귀 있는 자들에게 담대하게 전해서 그 뭐 몇백 명이 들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라도 구원받으면 그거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죠. 아멘. 네, 아멘. 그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이방인을 향하겠다라고 딱 선언하고 이방인들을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봅니다. 여기 발에 티끌을 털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니라. 계속 쫓아다니면서 방해하니까 그 방해하는 것을 피해서 다른 곳으로 가고 또 다른 곳으로 가고. 바나바와 바울은요, 원래 이렇게 막 이동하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laughs> 그죠? 원래 이렇게 이동해가지고 한 게 아니라 다른 지역 가서 교회 개척해가지고 잘 교회 왕성하게 하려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그죠? 교회 개척이 목적이었잖아요. 이렇게 막 이동하고 다닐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계속 하나님께서 이동시키셨죠. 이것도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입니다. 아멘. 거기에 씨를 뿌리고 또 다른 곳으로 가고 또 씨를 뿌리고, 그것에 여러분 그 씨 뿌린 것이 열매 맺고 자라고 하는 것은 누가 하실 일이에요? 하나님 하실 일이죠. 그냥 씨 뿌리고 가고. 이게 여러분 복음 전도자의 마음가짐입니다. 아, 나는 씨를 뿌리는 거지. 만약 그 씨가 옥토밭이 아니고 뭐 길가밭이고 가시밭이고 돌밭이면 그건 뭐 열매 맺지 않은 것이죠. 그건 누가 관계하실 일이에요? 농부이신 하나님이 하실 일이죠. 성령님이 하실 일입니다. 아멘. 옥토밭으로 만드는 것도 누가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거예요. 아멘. 농부가 하실 일이에요. 농부가 하실 일. 우리가 하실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은요, 열심히 복음 전했어요. 씨 뿌리고 다니는 거예요.
허다한 무리가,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을 믿는 모습이죠. 허다한 무리가 돌아오기도 하고 또 몇몇 사람들이 돌아오기도 하고, 특히 여러분 이 터키 지역입니다. 여기 지금 복음 전하는 그 지역이 여러분 터키 지역이죠. 예, 터키 지역은요, 이 지역은 이미 복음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죠? 그리고 거기 유대인들도 많잖아요. 그죠? 구약 성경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사전 지식이 있는 거. 근데 여러분 그리스 지역에, 마게도니아 막 그리스 지역에 갔을 때는, 고린도 지역 막 아테네 지역 갔을 때 복음이 잘 됐나요? 전파됐나요? 서양 사람들한테 복음 전하니까 터키가 아니라 여러분 그리스 지역에 딱 들어가자마자 복음 전하니까 복음이 들어갔나요? 거기 유대인들도 없었고 뭐 회당도 없었고 사전 지식이 없으니까 그들이 복음 전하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몇몇 사람 구원받고 교회 개척한다는 게 정말 힘든, 아예 아테네 같은 경우에는 아예 복음 교회 개척조차도 못했습니다, 여러분. 2차 전도여행 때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했지만 열매가 맺을 수 없을 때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예. 그게 여러분 뭐가 문제입니까? 그 밭의 문제죠. 전하는 복음의 문제가 아니에요. 밭의 문제입니다. 밭이 지금 황폐화되니까 복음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는 준비가 돼 있어요, 여러분. 준비가 돼 있는 지역이니까 허다한 무리가 예수 믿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거기서도 복음을 전하니라. 또 루스드라의 발모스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걷지 못하는 자를 걷게 하는 기적을 일으키는 모습 보죠. 이때 여러분 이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또 바울은 헤르메스라 하고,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 헤르메스 이런 신들을 제우스 신당, 이 신당에서 그들은 열심히 그 소와 화환을 가지고 그 신당을 섬겼는데, 그들이 그 제우스가, 그 헤르메스가 당신 아닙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사람을 신격화하는데 굉장히 혈안이 됩니다. 사람을 믿고 그 사람이 신격화시키는 게 사람들이 너무 원하는 것 같아요. 왜 사람을 신격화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열심히 합니까? 바나바와 바울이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라서 옷을 찢고 뛰어들어가서 소리 질러서, 아니 뭐 그런가 보다라고서 그냥 지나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아, 나를 제우스라는 거구나.
또 나를 헤르메스라고 하는 거구나. 그냥 지나갈 수 있지만 이거 안 됩니다 라고 지금 달려들었어요. 뛰어들어가서 소리 지릅니다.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5절 시작. 이르되 선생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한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네. 지금 나를 믿고 나를 영접하라고 지금 복음 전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까? 뭐가 목적입니까? 뭐가? 지금 흥분해서 이런 바나바 같은 경우에 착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죠? 성격 자체가 온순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막 흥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바울 같은 게 좀 흥분하지만, 예, 바울 같은 게 좀 흥분하는데, 나도 여러분들과 같은 사람입니다. 사람입니다. 헛된 일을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통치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당신들을 인도하려 이 자리에 왔습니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내가 무슨 신입니까? 사람을 신으로 만드는 그 성향, 여러분 너무너무 인간의 그 본성 같아요. 본성 같아요. 누구를 딱 굉장히 그 우상숭배하듯이 우상으로 만드는 것, 이게 인간의 그 가장 근본적인 본성 같아요. 너무너무 악한 본성이죠. 이거 하나님 만드신 본성이 아닙니다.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바울을 쳐서 돌로 쳐서 내보내는 모습을 보죠. 바울은 지금 죽다가 살아났어요. 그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납니다. 시외에 지금 돌에 맞아가 지금 죽은 시체처럼 누워있는데 갑자기 털고 일어나가지고 뭐하죠? 다른 도시로 가요. 데베로 갑니다. 더베로 갑니다. 더베로. 그곳에서 떠나서 더베로 갑니다. 이게 여러분 복음 전도의 마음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하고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그러니까 장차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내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됩니까? 안 겪어야 됩니까? 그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삶을 살아내려면 환난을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환난을 받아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받아야 되죠. 이거 얘기하는 거죠. 장차 하늘나라에 있는 천국 가려고 그러면 여러분 많은 환난을 받아야 된다는 조건이 붙나요? 환난 안 당하시고 여러분 천국 가신 분들 많으신데요. 그죠? 환난 전혀 안 당하시고 오히려 축복 가운데 사시다가 천국 가신 분들은, 그러면 그분들은 예수 안 믿은 것이고 그분들은 천국에 못 들어가나요? 환난을 받아야 천국 가나요? 아니죠. 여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그 하나님 나라의 삶을 이 땅에서 살아내려면, 살아내고 있으면 당연히 많은 환난이 따르는 거야 라는 얘기를 한 거죠. 이거 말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장차 천국 가려면 환난 많이 받아야 된다, 그렇게 해석하면 아, 우리가 환난을 많이 받아야지 이게 천국 가는 거구나, 조건이 되는 거죠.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잖아요. 그죠? 아니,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지 환난 많이 당해야지 여러분 천국 갑니까? 아니죠. 지금 하나님 나라에 이 땅에 살아내면 당연히 환난이 따를 거야. 환난을 당할 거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15장에 이제 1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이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예루살렘 공회를 하는 모습 보죠. 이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 믿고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그 이야기를 듣고 공의회, 지금 예루살렘 공의회, 이 예루살렘 공의회가 이제 산헤드린 공의회, 이전의 공의회를 대신하고 있죠. 네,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결정을 합니다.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성령님께서 하신 것인지 맞는지, 하나님 하신 것인지 맞는 것인지 결정하는 것이죠. 근데 뭐 방법, 뭐 이거 하나님 하신 것입니까? 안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 하신 거죠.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 하신 것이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그러면 이 이방인들에게, 이방인들이 예수 믿고 돌아왔는데 그들에게 어느 정도의 그 원칙을 좀 세워야 되잖아요. 그죠? 원칙이 아예 없으면 안 되잖아요. 원칙을 좀 세워가지고 그들이 유대교의 사람들한테 욕을 먹지 않게 하려고. 아니면 너희들은 유대교와 완벽하게 동떨어진 집단 아니냐라는 그 비난을 피하려고 몇 가지만 그들에게 지시하심으로 오늘 다른 거 짐 지우지 말자. 뭐 할례 받는 거 여러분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안 중요하죠. 예, 그거 짐지우지 말자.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 하라고 편지한다. 자, 이것만 좀 지켰으면 좋겠다. 다른 짐을 너희들에게, 이방인들에게 지우기 괴롭게 하는 것은 원치 않는다. 이렇게 딱 몇 가지만 우상의 더러운 것을 가까이 하지 말고, 음행하지 말고, 목매어 죽인 것 그런 거 먹지 말고. 그 당시 여러분 우상에게 바쳤던 모든 가축들은 목매어서 죽였거든요. 그리고 피를 멀리하라는 거, 피를 멀리하라는 것은 좀 편지해가지고 권면하자. 이것도 여러분 권면이지 여러분 계명인가요? 율법인가요? 율법은 딱 한 가지죠. 새 언약. 새 언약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그들이 보내는 그 첫 번째 계명이고 또 마지막 계명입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방인 신자들에게 이것을 바나바와 바울이 전달하는 장면들이 35절까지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복음의 연속성 안에 사시면서 복음을 전하시는, 복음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우리의 마음가짐은요, 씨 뿌리는 자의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냥 씨를 뿌리는 겁니다. 씨는 복음이고 그리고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것은 뿌리는 거죠. 그것을 자라게 하실 것은 누구십니까? 우리에게 맡겨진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씨 뿌리는 거예요. 그건 일꾼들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임무입니다. 씨만 뿌리면 됩니다. 그걸 자라게 하시고 가꾸시고 돌밭도 돌을 캐내시고 길가밭을 또 한번 가시고 이런 것 누가 하실 일이에요? 하나님 하실 일입니다. 우리는 다만 뭐 하라고요? 씨를 뿌리는 겁니다. 씨를 뿌리는. 계속 씨를 뿌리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가르치고 전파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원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